오늘, 그, 오늘 말이죠. 회향하는 날입니다. 에? 어, 오늘 회향하는 날인데 소지를 올리는데, 아, 요 이제 소지 올리는 법칙을 좀 알아야 돼요. 소지를 올리니까 소지를 올리면서 뭐라고 중얼중얼중얼 대요? <laughs> 아니에요. 회향하는 날은 어떻게 하느냐면 새벽에 내가 일어나서 축원 다 합니다. 회향 축원을 새벽에 다 하는 거예요. 어, 다 하고 소지 올릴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올리는 거예요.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올려. 어? 소지 올리면서 이게 다 염원을 담아갖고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이러면 안 되고, 어, 회향날이다. 오늘 소지를 올리러 내가 왔다. 이러는 것은 새벽에 벌써 딱 일어나면 세안을 하고 벌써 전부 이게 축원을 해서 다 회향해버리는 겁니다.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소지를 올릴 때는 소지를 왜 여기에다 뭐를 안 적고 맑은 소지 한 장을 올리게끔 하느냐. 이 소지에 전부 다 기운을 지금 담아놨습니다. 담아서 내가 가져온 겁니다. 어. 어떤 기운을 담았을까요? 깨끗하고 맑은 기운. 이걸 내가 다시 흐트리는 거는 이건 좋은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이 소지를 올릴 때는 깨끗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해요. 응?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소지를 내, 내 마음을 담아서 올리는 거예요. 내 뜻을 담아서 올리는 것이 내가 감사합니다 하고 올릴 수 있는 깨끗한 생각. 여기 소지, 맑은 소지 한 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 안에 너희들이 담고 있을 게 다 담겨가 있는 거예요. 어, 만일에 내가 한두 가지 올게 나, 나는 뭐 조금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뿌리면 한 개를 더 딱 담는 거예요. 어, 그럼 한 개를 줄라 그러니까 니를 점검을 해보니까 줄 때가 안 됐다 야야 이렇게 하면 손해보는 게라. 어? 맑은 소지를 감사합니다 하고 올리면 이 자체가 너에 대한 모든 것을 담아 올린 거예요. 어, 자연은 너를 항상 굽어 살피고 있느니라. 너가 깨끗한 그 생각에 너희를 스스로 감사하니라. 요렇게 해서 소지가 올라가는 거예요. 에? 스승님은 여기서 소지 올릴 겁니다. 동안거 어, 마치는 소지를 어, 이렇게 해서 스승님 거는 이렇게 올릴 거예요. 올리가 이게 이제 제단에 백 일 동안 올라가 있다가 아, 지금 내려오는 거니까 스승님은 올릴 테니까 우 나도 나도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자신들은 나도 이렇게 올리고 싶다 하는 사람 올리고, 어, 또 나는 어디 가서 이렇게 갖고 조용히 하고 싶다 이런 사람 이렇게 하고, 소지는 접어가 가지고 이제 보관하고 나는 갑으로 있겠다 이러면 안 되고, 어, 요거는, 어, 이게 그 일일 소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천상에 올리기로 돼갖고 있게끔 축원을 해놨으니까 이거는 올리되, 아, 내가 뜻이 맞는 자리에서 올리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요 지금 회향은 우리 정법 가족들 전부 다 회향을 전부 다 이 스승님이 지금 한 칠 일 동안 다 했습니다. 음, 다 해놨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어, 그래서 소지 한 장 올릴 때는 감사합니다 하고 하늘에 올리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어, 소지를 또 이렇게 가니까 혹시 바람 불 수 있어요. 왜 내 소지는 더럽게 안 타노? 불이 와 꺼지노? 이러지 마세요. 어. 요렇게 하지 말고, 어, 내 말이 이 소지와 같이 연결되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만일에 바람이 많이 분다. 그럼 소지를 곱게 접으세요. 그래갖고 내 백에 딱 이어가세요. 이어가서 어디든지 네가 가서 편안한 데 가서 올리세요. 응? 어, 올려. 만일에 바람이 조건이 안 좋다. 그래도 뭐 억지로 올리려고 이러지 마세요. 아, 우리는 이 자체 온 것이 지금 전부 다 자연의 문을 열고 전부 다 우리는 다 노출시키는 겁니다. 이 공부하는 이 자세가 너희를 다 봐버렸어요. 평소에 우리를 관리하는 거지. 우리가 그 자리 가서 무릎 꿇고 빈 닦고 니를 보는 게 아니에요. 평소에 너가 어떻게 하는가를 지금 전부 다 살펴버리고 그날 갖고 비는 것은 네 속을 보는 겁니다. 속들 킬질 하지 마. 에? 하지만 조금 못해서도 되니까 우리가 노력한다는 그 자체만 해도 우리는 보살핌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어. 노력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보살핌. 이것이 자연이고 이것이 천신이에요. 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그래서 오늘 소지를 올릴 때는 깨끗한 자체로 그냥 감사합니다 이러고 올릴 수 있는 이러한 우리의 도량을 가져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